지금부터 제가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요. 호기심 과학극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자, 지금부터 균형잡기 올림픽이 시작되겠습니다. 선수들은 모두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난 네모. 난 반듯한 모양으로 항상 바른 자세, 바른 생각, 그리고 바른 생활만 하니까 내가 균형을 잘 잡을 거야.
무슨 소리, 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나 동그라미야말로 이 세상을 둥글둥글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어디에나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다고.
얘들아, 싸우지 좀 마. 다크호스는 나라고. 너희들이 아무리 반듯하고 둥글둥글해도 우리 이상한 모양이들은 다 전략이 있다고. 금메달은 우리 거야. <laughs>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네모 선수 시작해 주시죠.
네, 균형잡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이쪽 모서리에서 반대쪽 모서리로 선을 쭉, 그리고 다른 모서리에서 또 다른 반대쪽으로 선을 쭉. 하하, 어때? 이렇게 만나는 점에 손가락을 살짝 올리면 쉽지? 이렇게 빙글빙글 돌릴 수도 있지. 짜잔!
조금 불안하긴 했지만 그래도 매우 잘했습니다. 다음은 동그라미 선수 차례입니다. 저는 중심 잡기가 더 쉬워요. 네모가 두 개 선을 그어야 한다면 저는 지름 한 번만 긋고 반지름이 되는 곳에 손을 올리면 어때요? 중심 참 잘 잡죠? 네모보다 빙글빙글 회전도 훨씬 잘 할 수 있다고요. 예. 오호, 그렇군요. 동그라미 선수 균형을 쉽게 잡고 빠르게 잘 잡는군요. 자, 그러면 다음 선수는 불규칙한 모양입니다. 어서 나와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여기쯤인가? 어? 균형이 안 잡히네. 그럼 여기쯤인가? 응? 그래도 안 되잖아. 왜 난 균형 잡기가 힘들지?
아, 불규칙한 모양 선수 균형을 못 잡고 있는데요. 어렵죠? 불규칙한 물체는 중심이 어디인지 구분이 잘 가지 않기 때문에 균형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불규칙한 친구들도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자, 저를 따라해보세요. 먼저 벽에 대고 살며시 눌러준 다음 직각 수직으로 선을 그어주세요. 쭉.
그리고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살며시 눌러준 다음 직각수직으로 선을 또 그어주세요. 쭉. 어때요? 만나는 점이 있죠? 그곳에 손가락을 올려놓고 균형을 잡아보세요.
자, 그럼 균형을 잡아볼까? 어? 균형이 잡혀요. 나도 균형을 잡을 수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들 모두 균형을 잘 잡았고 최선을 다했으니 모두에게 금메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